네.
저 집을 못 찾고 있어요.
어, 어디쯤이실까요?
모르겠어요. 큰일 났어요, 나 지금.
예, 그 맞은편 골목 있죠. 거기에서 한 10m만 올라가면 그게 언니 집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서 한 10m 안 되는데.
지금 10m, 바로 10m면 바로 골목인데.
예, 골목 바로
그 들어가가지고 그 골목 안에 사거리, 그 첫 번째 사거리까지 왔는데.
오른쪽. 사거리까지 가버렸어요.
골목 안에 사거리까지.
그 오른쪽 뒤편에 보시면 라고 글자 안 적혀 있어요.
간판이에요, 그게?
예.
안 보여요. 건너편은 맞죠?
네. 찾았어요? 네.
오케이, 찾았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우측 첫 번째 집이네.
네, 맞아요.
아, 맞죠?
두 번째 집이시죠?
아, 그렇지.
예.
두 번째 집.
아, 진짜 길치신 것 같아요.
길치 아니에요. 길치가 아니고 지금 그 약간 주소가 이상해서 그렇지. 웬만하면 다 찾는데.
아니에요. 저 길 못 찾는 거 많이 봤어요.
그만큼 제가 일을 많이 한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알겠어요. 그렇게 해드릴게요. <laughs>
아, 또 열받을라. 나 열받는다 지금.
아니에요.
언니 집에 비싸게 받을까 나 몰라. 씨, 짜증 열받아 지금. 일단 알았어요. 한번 호출해 볼게요.
네. 수고 좀 해주세요.
네. 아, 길치 아닙니다. 길치 아니라고요. 실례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아, 맞나. 아, 그래, 고마워. 예, 네.
아, 동생분 전화 왔어요?
예.
동생 때문에 저 돈 비싸게 받을 거예요.
아, 그러세요. <laughs> 그러세요.
아, 네.
여가 아니고 3층입니다.
여기도 안 내려간다며?
여기는 한번 보세요. 이제 내려가야 또. 저번에 이게 원래 안 내려가는 게 아니고 위층에서 이 집에 이사를 나갔어요.
아, 원래 안 내려갔는데 그래요? 예.
위층에서 물을 내리면 여기서 그 변기 구멍 있잖아요.
예.
그래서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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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위에 올라가가지고 물 한번 내려봐 주세요. 지금 위에 빈집이니까.
지금 예. 지금은 안 내려가요, 물이.
아, 위에가.
예, 물이 쑥 차가지고 예.
여기에요? 화장실?
예, 예. 하루 저녁 자고 나서 가보면 좀 내려가가 있고 이런 상황이더라고요.
예.
이거는 내려가요.
아, 저기도? 위에가?
3층에 여기는 예, 한번 내려보세요. 이거는 내려가는데
아,
처음에는 여기도 좀 울렁울렁 이랬어요.
네.
이거는 괜찮지?
이도 좀 정상이에요.
그렇게 세지가 않네요.
이거는 요거 꿀렁거리는 거는 저 노래 되고, 예.
예.
이 정도로 뭐 내려가요.
내용 들어보니까 변기가 아니고 배관이 막힌 것 같은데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나 닫고.
네.
저쪽에, 예.
여기도 화장실 있어요.
예, 예.
여기는 어떤데요?
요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그냥 씻고 들어가세요.
그래요?
빈집인데 뭐. 예, 예. 나도 그러는데, 엄마야. 다른 마음 똑같은 엄마야. 엄마야, 나도 그렇게 하는데. 지금 내려갔네. 이래서 차가 있어요. 그죠? 그냥 이 누르는 거, 막 이런 거, 이런 거 해봐도 안 돼.
예. 배관 막혔네. 변기가 아니고 변기 물 내리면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바닥에 깔려 있잖아요.
예. 예.
그 배관이 막힌 것 같은데요? 증상이 딱 배관 막힌 증상이에요.
우리는 잘 모르니까요.
변기 쪽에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내리세요.
그래서 냄새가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냄새 올라오죠?
예, 저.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일단 제가 차에 좀 갔다가 올 테니까 저 변기 뜯어놨거든 지금.
예, 예. 예.
변기를 뜯어야 돼. 변기 뜯어놨으니까 혹시라도 배관에서 물이 차오르면, 예?
예. 변기를 어떻게 뜯어요? 이렇게 드러냈다고요.
한번 봐봐요.
연장도 없이.
아, 저 힘이 좀 세가지고 그냥 버뜩 뜨니까 뜯어지더라고요.
엄마야, 진짜야, 진짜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배관에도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물 안 차올라요.
예.
제가 봤을 때 배관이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내려가네요, 그러더라고요. 엄마야, 왜 물이 왜 안 내려오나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안 그랬으면 또 뭐.
배관에 이상이 없는 것 같네요. 아씨, 큰일 났네.
배관이 막힌 건 아니다. 막힌 건 아니고,
예.
이거 1층에는 변기 써요?
예.
잘 내려가요?
예, 1층은 막힌다 이런 소리 아무도 안 하더라고.
잘 내려가요? 정화조는 최근에 언제 팠어요, 여기는?
봄에.
봄에.
3월, 이번 3월.
3월달요. 이거 지금 보니까 별로 배관에는 문제가 없어요. 지금 밑에 내려가가지고 에어 빠지는 쪽에 거기 통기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에어 빠진다면 그 정화조 거기에.
예, 그 정화조 하고 이렇게 연결된 라인을 찾아가지고 만약에 통기 쪽에 문제면 그런 식으로 그 강제로 이렇게 배관을 찾아가지고 공기 구멍을 만들어 줘야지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쨌든 간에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응?
<laughs> 말씀하셨어.
큰일 났네 이거.
어쨌든 간에 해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정화조 쪽에 찾는지 안 찾는지 그거 좀 봐야 되겠는데.
마당에 있는 거 그거에 올라오겠지 뭐 또.
예. 내려가잖아요. 이게 내려가는 게
예, 그것도 시원찮네.
아니 지금 정상이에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건데, 여기 지금 변기를 지금 마감이 돼 있는 상태가 아니고 변기가 지금 뜯겨 있는 상태잖아요.
예. 예, 예.
그게 뜯겨 있기 때문에 이 사방으로 지금 공기가 다 통하고 있잖아요.
예, 나가서, 아.
그래서 이제 물이 내려가려면 뭔가 이렇게 공기 구멍이 있어야 쭉 빨려가지고 물이 내려가는데, 지금 내리면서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배관에 에어 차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음.
이게 뭐 그 앞에 사용했는 사람이 뭐 잘못 써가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지금 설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일단 배관은 안 막혔고,
예. 그나마 다행입니까?
차라리 배관이 막혔으면 그냥 뚫으면 되는데 지금 안 막혔으니까 그게 또 저 머리가 아프지.
아, 그게 더 나아요. 예. 그럼 여기서는 뭐 배관 이런 거는 점검 안 해봐도 됩니까?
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 거기하고는. 예. 그 물이 내려가잖아요.
예.
이 정화조예요?
예.
얘는 뭐지?
옥상에서 내려오는 건데, 옥상 물이 이리로 들어간다고 지금 이래 땡기네나.
얘는 우수고. 예. 이거는 정화조예요.
예, 예. 그거는 어디 갔어요? 안 갔어요?
변기 물 한번 내려봐 보세요.
어디 갔어? 아까 그 집에.
위에 3층에.
아, 예.
네. 우아차차.
예, 그 자전거.
밑에 저기 지금 3층이잖아요?
예.
다시 한번
여기는 없을 거예요. 안 나와요.
확인이 안 돼. 되게 특이하네. 카메라가 계속 걸리네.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그거는 얼만큼 들어가는 거 길이도 그 알 수 있어요.
10m 정도.
그러면 그만큼 하면 어느 정도 내려갔어요.
바닥까지 내려갔어요 지금. 바닥까지. 내려가서 한번 봐야 되겠는데? 어우, 카메라 걸렸어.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확인 좀 해볼게요.
물 새는 걸
새는 게 아니고 배관이 지금 일주일 지나갔는데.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애매기네.
빠졌어요.
빠졌는데 공기가 좀 통해야 되니까 지금 이 패킹을 같이 놓으면 이 밀폐가 돼가지고 물 내리면서 공기가 안 통해요.
예.
이게 또 변기 물이 또 잘 안 내려가요. 또 그러면 조금 띄워가지고 일단 지금 내려가는 게 여기 밑에 1층 사무실 안에 들어가면 이게 좀 높잖아요. 턱 있잖아요.
예, 예.
그 바닥으로 변기 배관이 지나가는 것 같거든요. 보니까 공사를 소재구나 이런 거를 그쪽으로는 빼올릴 수가 없잖아요.
아,
냄새가 나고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여기서 일단 끄는 파이프를 이렇게 뽑아 올린다는 게 아니고 이 마감이 다 덮여 있으면 변기물이 안 내려가요.
아, 예, 예.
그 마감을 살짝만 열어놓은 상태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돼요. 일단.
예.
한 바퀴도 잘못 걸린 것 같아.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습니다. 뭐, 왜 또 다 수술해줘야 돼,
아, 미치겠네 진짜.
좀 저기 그 무통에다 하고 내려가서 원하는 대로 자, 우리 집 있는 게 다다. 뭐 원하는 대로 뭐를 잡고 다 해서 그래.
다 주세요.
<laughs> 원하는 대로.
<laughs>
실수를 모르. 안 만나 좋아한다 소리는 내가.
아, 맞나 좋아하죠.
예.
요 놔두면 저 오미가미 좀 마실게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아, 오미가미.
예.
마감만 한번 덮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는 진짜 이래 되면 이는 물 내리는 거는 이상 없다 그지요?
해봐야 돼 이제.
어.
테스트를 해봐야지.
음.
일단
예.
마감을 혹시 몰라가지고 일단 다 한번 해봤어요.
예. 예. 예.
다 해도 될란지.
예.
다 일단은 카메라 검사했을 때는 배관이 막히거나 그런 증상은 없으니까 물이 지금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지금 마감을 다 한 상태에서 옆에 요 구멍 요거 하나만 지금 열어놨거든 제가.
예, 예, 예. 예. 예.
공기 통하라고. 이 패킹이 들어가 있으면 그 자체로 지금 밀폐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이제 그 공기가 서로 못 통하니까 물이 안 내려가요.
예. 합의 차가.
또 지금 패킹 빼고 이렇게 물을 내리니까 물이 내려가요. 여기 지금 물이 좀 덜 차가지고 좀 길게 안 내려가는 거고, 아마 이 상태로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보니까 그건 이제 지금 어차피 사람 없으니까 하루 이틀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예. 예, 예.
요래 놔뒀다가 쓰시면 되겠네요.
예. 바나나 둘이 사다 먹을 사갔더라. 저렴하고 그냥 사왔어요.
잘 내려가네.
예.
일단 요 정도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동네는 괜찮아.
저는 괜찮습니까? 응.
아, 뽀글뽀글 올라왔어.
그러니까 그렇더라니까 앉았다가 또 올라오더라 이렇게 하더라고.
뽀글뽀글, 뽀글뽀글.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최종 나가는 데 있잖아요. 나가는 데가 자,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하고.
자, 배관이 이렇게 있잖아요.
응, 응,
배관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지금 3층이야.
응, 응, 응,
여기가 2층이고 여기 변기에서 물을 내리잖아요. 근데 얘가 물을 내려가지고 1층으로 쭉 떨어져야 되는데 쭉 떨어져 가지고 뭔가 공기가 빠질 구멍이 좀 있어줘야 얘가 자연스럽게 쑥 내려가는데 물만 확 내려가고 어딘가에 좀 막혀가 뭔가 부딪히면 공기가 다시 역으로 올라와요.
응, 응, 응. 그게 그래서
근데 그게 3층으로 올라오기가 쉬운 게 아니고 2층이 가까우니까 2층으로 튀어 올라오는 거거든요.
너무 멀 머니까 어, 어, 그래 이렇다 하더라고.
그런 증상이에요.
깜짝 놀랬다 하더라고.
그런 증상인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게 심하면 3층 변기 물도 안 내려가고 여긴 여기대로 막 차고 올라오고 그런 상황인데 옆에를 살짝 열어 놓으니까 여기는 살짝 느낌이 있는데 이제 이쪽에 변기는 물이 내려가면서 여긴 살짝 느낌만 있는 정도고, 지금 정화조 쪽에서 지금 뭔가 에어가 지금 잘 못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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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 여자.
보니까 이쪽 자체에서.
음,
그래서 내리면서 내림과 동시에 올라와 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 <laughs>
여보세요?
예.
왜 목소리가 안 좋을까?
다 했어요.
힘들었어요?
뚫었는 게 아니고,
네.
뭐, 물은 내려가요, 이제.
그럼 되지.
변기가 막히는 게 아니고, 이 뭔가 배관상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공기가 안 통해가지고, 그래서 그래.
네. 네.
예, 잘 쓰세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향 자랑도 많이 하고.
예, 알겠습니다. 고향 자랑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
예.
야, 가끔씩 얼굴도 보여놓고 그래. 왜 자꾸 얼굴을 숨겨?
아, 편집자가 얼굴은 안 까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어. 아, 편집은 그러면 다른 사람이 해?
조회수가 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얼굴은 노출 안 하는 쪽으로 하자고 얘기를 하더라고.
어. <laughs> 아니, 그만 편집 같은 거.